자, 한 쌈 싸보시죠.
한번 먹어보자.
한번 싸보시죠.
한번 먹어보자.
자, 한 쌈씩 빨리 싸보시죠. 아침이 밝았습니다. 캠핑 이틀째 되는 날 아침. 아침은 뭐 라면으로 시작합니다. 라면으로. 오늘은 자라섬 근처에 무슨 뭐 꼭 무슨 페스티벌 뭐 한다고 하더라고요. 기간이긴 한데 한번 가보려고요. 여기서 한 30분, 20분에서 30분 정도 걸리는 것 같아요. 예, 자라섬에서 열리는 꽃 페스티벌에 지금 가고 있습니다. 거의 도착을 했는데 평일인데도 불구하고 차들이 제법 있습니다. 아, 이 자라섬 안에 페스티벌 하는데 이런 또 특산물을 파는 데가 있네요. 여기 막걸리 시음하고 가래. 막걸리.
키오스야.
관내 입장권이 틀리네. 여기는 입장권을 7,000원씩 14,000원인데 상품권을 10,000원을 돌려주네요. 양산 대여도 해주네 여기서. 우와, 여기가 이쁜데 이렇게 넘어서 이 섬을 한 바퀴 돌아버려야 되네. 여기가 포토스팟인데 줄 서서 찍습니다. 줄 서서. 우리는 패스. 오, 이쁘네 여기. 이쁩니다. 이뻐. 그죠? 아이고, 저기 아줌마들 아주 옷을 이쁘게 입고 걸어가네요.
택이 있나?
이 양귀비꽃이네. 양귀비꽃. 양귀비꽃 천지네, 천지.
바람 불어갖고 쓰러졌어, 애들이.
저긴 다 양귀비꽃인데 이쪽은 아직 꽃이 피지가 않은 것 같으네, 여기는. 예, 이쪽에는 좀 노란색의 꽃들이 좀 보이긴 하네.
여기 안에 들어가야 되겠다.
들어가도 되지.
화사하잖아.
어우, 사진 찍기 정말 좋은 장소네. 꽃이 이렇게 있으니까 사진 찍으면 정말 잘 나오는 것 같아요, 여기.
저 건너편에는 이제 막 수상 레저를 즐길 수 있는 곳이 역시 가평입니다.
네.
강 옆으로 또 빨간 양귀비가 그냥 진을 치고 있네. 중간중간에 이렇게 그늘 밑에 의자들이 있어서 앉아서 쉬는 사람들도 있고.
미니 백일홍. 백일홍이 어떤 게 백일홍이야? 저 노란 게 백일홍이야?
그런가 보네. 우와, 멋있네 여기.
올라가 볼까? 제일 힘들어하는 계단.
여기 한반도 지도 모양으로다가 이렇게 지도 모양 만들어 놓은 거 한반도.
키가 이렇게 컸으면 얼마나 좋아.
한번 나와봐. 한 바퀴 돌게.
왜 그래?
가운데 있는 정원에서 한 바퀴 돌면은 이런 모양이 보입니다. 여기서 사진 한번 찍고 가야겠다.
별
수국이래, 수국. 자라섬 꽃 페스티벌 구경 잘 하고 갑니다. 그 꽃 페스티벌을 하고 나서 상품권을 10,000원짜리 줘가지고 8,000원짜리 잣을 사가지고 왔습니다.
더워서 금세 녹겠다. 아니었나?
그날은.
포천? 포천이었나?
그날 자고 간 날이라 추웠었어.
오늘은 이게 지인이 지금 찾아와 가지고 아주 시끄럽습니다 지금.
알면 다시는 안 잔다. 응?
예, 지금 그래가지고 삼겹살 소뚜껑 삼겹살 구이를 해 먹고 있습니다 지금.
야, 이런 식으로 얘기하면 안 되지. 뭔가 잘못해서 생각이잖아.
이 지인이 찾아왔는데 지금 많이 시끄러운 지인이 찾아와 가지고, 예,
아니, 돈을 억만금을 줘도 안 온다 그러는 사람은 2천만 원 준다고 해서 왔는데 2천만 원 고사하고 시발 장어를 사오래, 장어를.
장어 사와가지고 장어는 이미 먹었고, 자, 소뚜껑 삼겹살
야, 너 오색기 그래도 초대해줘서 감사하다는 얘기를 또
그러게.
응.
음.
미나리도 좀
야, 이거
하긴 좀 그렇다.
식당에서 먹던 그런 비주얼인데?
요거 27,000원짜리.
좀 더 써라.
아, 요 정도 27,000원 먹어.
27,000원이 먹어?
그럼.
어, 그래.
이거 27,000원짜리.
어,
미나리랑 같이.
어,
아, 더 달라고 그러면 소면이 먹겠냐?
비주얼은 딱 좋아.
그냥 이렇게 놔도, 응,
어우, 근데 맛있겠다.
그 놔둬.
응. 김치도,
이거를 상원이 혼자 저기 까만지 보고 있고.
응.
어, 강아지 보고 있지.
진짜, 아이, 참나, 진짜.
잘 익었네.
가자 그래도 안 와.
아유, 올 이유가 뭐 있어.
아유, 응. 싫대.
음. 이제
얘 그럼 훈련 통지서 받았어? 아, 이제 이동 통지서?
응.
어,
왔어.
와, 논산으로?
그러면 8월 며칠에?
아직 8월 달에 갈 것 같아.
8월.
8월 달에?
6월 며칠, 22일이 저기고.
야, 그럼 아빠도 어쨌든 데리고 가야겠네?
그럼.
와, 아빠 엄마가 같이 가야 되니까.
응.
응.
같이, 우리 친구도 난리 나겠네, 또. 아.
아우, 별탈 없기만 하면 돼.
아, 오래간만에 이 고등학교 동창을 만났더니 아주 기분이 좋습니다, 오늘.
또라이들만 없으면 돼. 그래, 맞아. 또라이들만
걱정이야, 가도 걱정.
야.
없으면. 가도 걱정.
맛있게 먹겠습니다.
짜증나. 아유.
아니, 왜, 저기, 정신적으로 약간. 그러니까.
자, 한쌈 싸보시죠.
한잔 먹어보자.
어, 한번 싸보십시오.
예, 요거야. 한번 먹어보자.
응, 땀을 싸서 먹어봅시다.
어, 자, 한 쌈씩 빨리 싸보십시오.
야, 한번 먹어보자. 아.
그 장어 먹었던 데라 연기가 엄청나네.
응. 그게.
근데 이런 것도 준비를 잘 못했던 것 같아요.
아, 그렇지. 뭐, 사람이 완벽할 수는 없잖아.
이런 것도 다 예상하고 다 하면 좋은데, 이런 거 좀 다음부터는 좀 잘 좀, 저기, 보완해서 잘 좀 했으면 좋겠어요.
완벽할 수는 없잖아, 사람이. 어, 그렇지. 아, 내가 각성할게. 어.
음,
맛있네.
맛있네.
어, 맛있어?
아, 진짜 맛있어.
자, 맛있게 드십시오.
우와. 진짜 맛있네.
응,
제일 전화 통화를 많이 하는 사람이고, 그래도 우건한 중에 내가 얘랑 그래도 통화를 좀 하는 편이야.
응. 그건 맞아. 응,
자, 마지막은 또 이렇게 볶음밥으로다가 또 마무리를 하고 있습니다.
야,
이게 또 볶음밥으로 먹어야 또 한국 사람이
이렇게 얘기하면 좀 짜증이 나는
음.
밥을 먹어야
타입입니다.
음.
배가 든든하지 않겠습니까?
그렇죠.
아, 맞습니다.
아.
그 맞는데 좀 화가 나는 것 같아요.
이건 집에서 먹을 수 없는 밥이에요.
그렇지. 이런 데 와야지 먹을 수 있다니까, 이게.
근데 이런 사람들은 친구가 있을까요?
아.
<laughs> 와우!
와우.
와우! 야, 진짜.
자.
어, 밥 맛있겠다.
그치?
근데 석규한테 잘해야 될 게,
어, 난 너무 맛있겠다, 진짜.
이게, 나 이러다 진짜 불이 너무 세서 타면 나 화낼 것 같아.
맛있을 것 같아. 어우, 맛있어 보여.
싱거우면 어떡하지?
맛있게 드십시오.
곱창 넣어야 되는데, 싱거우면?
네, 이제 철수를 합니다. 뭐든 이게 캠핑은 와서 치고 놀 땐 좋지만은 철수할 때는 힘듭니다.
그래도 하도 다니다 보니까 손발이 맞아가지고 금방 철수하고 갑니다. 자, 2박 3일 동안 잘 쉬다 갑니다. 시청 감사합니다.